강설민의 음악 여정과 그의 영향력에 대한 분석. 일. 서론, 강설민, 그 누구인가? 강설민은 한국의 음악 산업에서 떠오르는 새로운 스타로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감성적인 노랫말과 뛰어난 음악적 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강설민의 음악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성공적인 경로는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고 이루어진 결과물이다. 이 글에서는 강설민의 음악적 경로와 그의 작품이 미친 영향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자 한다. 이. 강설민의 어린 시절과 음악적 시작. 강설민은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고 한다. 그의 부모는 그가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음악을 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가 음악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어린 시절 한 음악 방송 프로그램에서 우연히 트로트 가수를 보고 나서였다. 이후 그는 지역 공연과 행사에 참여하면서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 어린 나이에 이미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는 빠르게 성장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삼. 트로트와 강설민, 전통과 현대의 융합. 강설민의 가장 큰 특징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 감각으로 변형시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간다는 점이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한국의 고유한 대중음악 장르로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요소가 강한 음악이다. 하지만 강설민은 이러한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에 현대적인 편곡과 프로덕션을 더해 더 넓은 청중층에게 접근할 수 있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시도를 보여준다. 예를 들어 그의 히트곡인 별표 별표 그대와 나 별표 별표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모던한 비트와 악기를 결합하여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었다. 이 곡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얻었으며 강설민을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만들어주었다. 사. 강설민의 감성적인 노랫말과 창작 과정. 강설민은 그만의 독특한 감성을 담아내는 뛰어난 작곡가이기도 하다. 그의 음악에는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이 잘 녹아 들어있다. 많은 곡들이 사랑, 이별, 인생의 고통을 다루고 있지만 그의 음악은 그저 슬프고 우울한 이야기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강설민은 이러한 감정을 긍정적으로 풀어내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한다. 그의 대표적인 자작곡인 별표 별표 눈물의 끝에 별표 별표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만한 명곡으로 강설민이 겪었던 개인적인 상실의 감정을 바탕으로 작사했다.
이 곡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부각시켰다. 오. 팬들과의 소통, 강설민의 특별한 관계. 강설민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한다. 그는 자주 팬들과 직접 만나는 시간을 마련하여 팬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팬미팅이나 팬사인회 등에서 강설민은 언제나 팬들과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강설민은 그들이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는 팬들이 자신의 곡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나 이야기를 자주 듣고 이를 토대로 더 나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이러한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그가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육. 강설민의 음악적 변천사. 강설민은 처음 데뷔했을 때 전통적인 트로트의 형식을 고수하는 음악을 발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하게 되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팝, 발라드, 심지어 록 음악까지 시도하며 여러 장르의 음악을 넘나드는 다채로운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별표 별표 미래를 향해 별표 별표라는 곡은 그의 음악적 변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작품이다. 이 곡은 기존의 트로트 음악과는 다른 성격을 띠고 있으며 강설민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기 위해 여러 시도를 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이러한 변화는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으며 음악적으로도 많은 인정과 칭찬을 받았다. 칠. 트로트 산업의 변화와 강설민의 역할. 한국의 음악 산업에서 트로트 장르는 그동안 한동안 침체기를 겪어왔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에 트로트 음악의 부활이 일어나면서 많은 새로운 아티스트들이 등장하고 있다. 강설민은 그 중에서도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중요한 인물이다. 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는 더 이상 노년층만의 장르가 아니게 되었으며 젊은 세대와도 점차 가까워지고 있다. 강설민은 트로트 음악이 시대에 맞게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준 대표적인 예시로 그가 만든 곡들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팔. 강설민의 사회적 영향력과 봉사활동. 강설민은 음악 외에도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그는 자주 자선 콘서트나 기부 활동에 참여하며 팬들과 함께 사회적 약자를 돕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강설민은 자신의 인기를 단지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으로 확장시키고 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을 쌓으면서도 그 명성을 좋은 일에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고 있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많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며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구. 강설민의 미래, 새로운 도전과 목표. 현재 강설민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한 후 더욱 많은 시도를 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더 많은 장르와 형식에 도전하고 다양한 나라에서 공연을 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자 한다. 또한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을 더욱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찾고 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굳히는 것이다. 강설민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을 통해 자신과 팬들이 함께 성장하고 더 나아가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십. 결론. 강설민의 음악적 유산. 강설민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현대적인 감각을 불어넣은 전통의 계승자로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감정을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강설민의 음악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음악적 실험과 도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 그는 언제나 자신만의 색깔을 지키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예술가로 남을 것이다.